인성이 형, 인성이 형, 인성이 형, 인성이 형, 인성이 형, 인성이 형. 제가 가장 아끼는 코디 동생입니다.
의리가 대단하네.
뭐라고요?
제가 가장 아끼는 코디 동생. 내 동생들 중 가장 잘생겼습니다.
아, 아 인성이는 근데 왜 광수랑 왜 다니는 거야?
유난히 절 딸라.
딸랑이야, 딸랑이.
인성이 형 안 바쁘거든요.
아, 그러니까. 같이 나와. 아, 인성이는 데려가면 돼. 저, 저 데리러 가면 돼.
가든지 모르.
그럼.
형, 안녕하세요.
네?
형, 지금 녹화 중입니다, 형.
네.
형,
네?
어디세요, 형?
누구세요?
예?
누구세요? 누구세요?
예?
누구세요?
누구냐고요?
네.
형, 갑자기 왜 그러는 거예요? 형.
여보세요?
예, 형, 지금 촬영 중인데요, 형.
예, 잘못 거셨어요.
예?
예, 네, 수고하세요. 예, 안 사요.
예?
예, 안 사요.
아니, 뭘 사라는 게 아니라, 형, 왜 그러, 형.
예?
형, 어디세요, 형?
아, 가입 안 해요. 예.
아니, 가입하라는 게 아니라,
예, 들어가세요. 예, 고맙습니다.
예? <laughs> 잠깐만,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지금 뭔가 사고가 있는 것 같은데, 잠깐만요. 아니, 가끔 이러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전화하면 모르는 사람처럼 이렇게 하는데, 그러니까 혹시라도 오해하실까 봐 그러는데, 정말 거의 친형제나 다름, 근데 가끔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나 가- 약간 걱정돼. 가끔 이럴 때마다.
여기다, 여기.
여기 막 마사지 해주시고, 어?
죽는 줄 알았다. 죽여. 야, 이거. 줄리야. 아이고. 형, 중기야. 어, 어떻게 하려고? 승기야.
야, 이게 얼마만이야. 아유, 어, 아니야. 너무 좋아.
어, 진공이지.
아, 누나!
잘했다.
아, 누나 왜 그래? 아, 아, 미쳤나 진짜. 아.
어, 너무 심하게 또 멈추잖아.
몸 안 좋을 때 이거 좋아, 이거. 홍삼.
아, 그래!
아, 가자! 기다렸다, 기다렸어.
시작했습니다.
기다렸습니다.
자, 갑니다. 갑니다. 큐! 큐!
여전히 섹시합니까? 수술실에서.
여전히 섹시합니까, 수술실에서?
못 본 사이 더 섹시해졌습니다. 수신양.
제가 지금 제가 지금
제가 좀 이거 왜?
그쪽으로 가도 되겠습니까?
기다리겠습니다.
아, 뭐, 뭐, 진짜 바보.
왜 그러는 거야?
바보 아니야, 바보.
더욱더 어떻습니까? 직접 보니까 더 섹시합니다. 더 섹시합니다.
못 보는 게 나을 뻔했습니다.
무전기로 찍겠습니까? 아니, 무전기로 찍겠습니까? 예?
사랑을 선포합니다.
사랑을 선포합니다.
아, 저희는 오랜만에 지금 같은 팀이고 오랜만에 워러커플에서 좀 떨리거든요.
어, 예. 지효 또 땡긴다, 또 땡겨.
아, 거짓말하지 마.
또 땡겨.
연기 들어가 이제.
와, 또 땡겨.
떨리거든요. 떨리거든요.
아, 야! 야, 너 이제 작작 좀 해.
너 오늘 되게 너 진짜 야.
커피 배달 왔습니다.
어, 뭐야, 누구야?
어? 커피 배달 왔습니다.
어?
어? 뭐야? 커피 배달 왔습니다.
어? 뭐야? 뭐야, 누구야?
커피 배달 왔습니다.
어,
조인성!
어, 뭐야, 누구야?
아, 뭐야?
아, 뭐야, 뭐야, 왜 이래?
아, 아니, 뭐 하는 거야?
뭐야?
조인성!
야, 아니, 뭐, 아, 지금 그거 뭐 하시는 거야?
야, 준비야!
아니, 뭐 하는 거야?
아니, 주한이 뭐야? 조인성!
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야? 뭐 하시는 거야, 지금? 야, 준기야. 아니, 준기야, 야. 아야, 이게.
인성아!
왜? 아니, 아니, 뭐야, 인성이? 야, 좋아, 너.
아니, 개새끼!
아니, 언제 왔어?
아니, 어떻게 된 거야?
낚시 이후에 어디 얼마 만이야?
아, 미안하다.
아니, 야, 뭐야, 인성이.
웬일이야? 그냥 온 거야?
어, 안녕하세요.
그냥 온 거야?
아, 진짜 뭐야.
아, 안겨 가서 안겨.
아니, 재수 씨, 지금 조현 씨 뭐 하시는 거야?
안겨봐.
아니, 갑자기 뭐 하시는 거예요?
뭐 하는 거야?
아니,
아, 형은 뭐 하는 거야?
아니, 갑자기 뭐 하는 거예요?
야, 언제 왔어?
진짜.
아, 그래?
아, 진짜 니네.
준기야.
아니,
야.
아, 진짜.
뭐야?
진짜로 좋아하시는데.
아, 진짜 그러지 마.
와, 어떻게 된 거야, 오늘?
아, 저 불편하게 하지 말라니까, 그거.
아,
아, 이거 참 정말.
아, 정말 이게 팬미팅이야, 뭐야.
아, 형님 표정 좀 봐요.
제 와이프입니다.
아, 진짜. 아, 참. 아, 근데 저기 일단 저 중기가 이제 제대로 했잖아요.
제대했어요, 제대했어.
우리 저 박수를 한번. 박수를 한번. 뭐 하는 거야?
아니, 알았어.
그만해.
야, 형 취미생활이야.
아, 진짜.
왜?
아, 아니, 잠깐만. 어, 왜 이렇게 다 이쪽으로 오세요?
아, 진짜 얘 너무 좋아해가지고 얘가.
아, 그래요?
형수님이 진짜 좋아요, 인성이 형.
아, 진짜 아, 좋아하면
진짜로.
아니, 근데 진짜로 농담이야.
찍으세요. 아, 좋아하면 찍으세요.
농담이 아니라 재수 씨하고 별 씨가 남편보다 더 좋아했어, 진짜.
아, 그렇게까지.
아, 진짜 내가 봤다니까?
오늘 나오길 너무 잘했어요.
아, 진짜, 진짜요. 아니, 진짜.
중기야, 야, 몸 왜 이렇게 좋아졌냐?
운동 열심히 했어요.
아,
운동 열심히 했어요.
아니, 중기는 진짜 다른 걸 떠나서.
와, 몸 봐.
아, 어.
어제 저녁에 같이 밥 먹다가 중기가 제대한 다음에 형들한테 인사하고 싶은데 기회가 많이 없고 중기 또 드라마 촬영해야 돼서
어.
아.
아.
네, 오늘 아니면 기회가 또. 넌 좀 빠지라고요. 아, 얘기를 해야 될 거야.
아니, 왜냐면, 아니, 세 명의 육성을 듣고 싶은데 네가 자꾸 토크를 하잖아.
아니,
야, 인성 육성지, 인성 육성지, 인성 육성지, 인성 육성지, 인성 육성지.
아, 지금 땀 맞았어!
잘했다! 잘했다! 잘했다, 인성아! 아, 속이 다 시원하다.
어?
너 지금 뭐? 아니, 가만.
야,
나도 한대 때려줘.
너 이런 애였어?
아니, 아,
아니, 어찌됐든, 네. 오늘은 진짜 잠, 잠시 진짜 중기가 오랜만에 또 우리 저 어, 제대하고 이제 곧 이제 또 복귀하고 많이 바빠지면 사실 우리랑 또 볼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은데 인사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왔나, 왔나 봐요.
그럼. 예, 예. 중기야, 사랑한다, 진짜.
인성이하고 또 워낙 또 주한이가 친하니까 또 이게 또 의리도 같이 와서 이렇게 인사를 해주니까 얼마나 고맙습니까.
주한이 형도 같이 와줬어요. 예.
박수 한번 줘요, 진짜.
아,
아니, 근데 이런 거 말 게 아니라 오늘은 그렇고 다음에 언제 날 빼가지고 한번 같이 한번 좀 런닝맨
그래, 나와.
스케줄이 안 돼요.
스케줄.
형, 아, 형 할 거 없잖아요.
칼 같은 사람이에요.
쟤는 스케줄을 해서 하면 안 되고 그냥 개그맨에서 지금 게임을 하나 만들어야 돼 여기서.
미치겠네. 그런 얘기, 그런 얘기. 쟤네 데려와야 돼. 인성이는 아, 물이면은 바지라도 벗기는데 지난주처럼.
그래, 야, 지금 만들자! 뭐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를 조금. 예.
네, 아,
원래 그 신고하고 그러잖아요, 제대하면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송중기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저는 여기가 뭐 집이라서 고향이죠.
그럼. 친정이죠, 친정.
네, 여기 아, 오랜만에 스태프들 감독님들도 막 뵙고 너무 좋은데 진짜 오늘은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형들께 인사하러 왔고요.
예.
다음에 정말 인성이 형 안 바쁘거든요.
아, 그러니까. 아, 인성이는 데려가면 돼. 저, 데, 데리러 가면 돼.
아니 우리도 저 지방 프로 가든지 뭐 이렇게 저기
네,
그럼.
예.
하자.
그냥 한번 납치해 주세요. 그래가지고.
야, 대박. 제가 집 비밀번호까지 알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우리 또 우리 저 작가가 팬이라 아유, 이게 또 사인을 해달라고.
사인을? 방송에?
이름이 어떻게 돼요? 지은이죠, 지은. 지은.
아, 야, 왜 미스.
잘했어요.
아, 나 또 이렇게 우리 작가가 아, 여기 있습니다, 지은 씨.
아, 소중한 사인인데. 어, 새삼스럽게.
행복하세요. 아니, 늘상 나한테 사인을 받고 싶다고 몇 년 전부터 얘기를 했는데 오늘에야 내가 깜빡 있다가 해주네. 자, 어쨌든 자, 인성 씨하고 주한 씨.
야, 인성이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자, 인성이.
예.
아니, 우리 저
그래, 인성이
아, 인성이 목소리 한번 들어보자.
인성이도 아, 인성이도 조금 좀 인사 좀 한번 좀 해주세요.
처음 뵙겠습니다. 예.
아, 사람 아니다, 진짜.
잘생기긴 했다, 정말.
네, 드라마 때문에 SBS에서 인사드리고 예능은 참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아요.
그죠, 그죠.
그럼.
이렇게 중기 덕분에 또 광수 덕분에 올 수 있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요.
아니, 어쨌든 저 인성이는 어, 저 스케줄이 안 되더라도 우리가 중기 올 때
예.
아, 그럼.
차로 가가지고 데리고 오는
그죠,
그럼, 그럼.
걸로.
그죠.
내가 잠깐 한 삼 초 정도 기절시킬 수 있거든.
그러니까.
기절할 수 있거든.
경찰에 신고할 거예요.
광수야, 너만 왜 옷이 틀려?
아, 정말 진짜.
느낌이?
광수는 이제
야, 우리는 전부 이렇게 약간, 어?
광수는 초창기에 모자도 쓰고 그랬는데 왕자님 된 이후로는 잘 안 써요.
캐주얼인데.
아니, 진짜.
아, 그런 게 아니에요.
그리고 코트만 입어요, 코트.
아, 코트 원래 좋아요.
코트만 입어요.
야, 광수야, 내가, 내가 딱 얘기하는데 넌 중기랑 가는 길이 달라.
제발 정기! 제발 정기! 앞으로 제발 나한테 송중기 선배 전화하지 마요!
얘, 얘 뇌파 검사해봐, 송중기 사진으로.
아니!
광수야, 너는 그냥 내
우리가
너는 가는 길이 달라.
개그맨 후배야.
관심으로 대파가 나올 수 있다니까.
너는 왜 자꾸 그래?
송중기 그만!
어?
개그맨임과 동시에 배우도 하는 거지.
그래, 넌 그냥 런닝맨이야.
그래.
그래. 야, 그냥 너는 개그맨 후배인데 왜 자꾸 네가 인성이하고 중기하고 경쟁을 하려고 그래?
너 보면서 개그맨 키우, 꿈 키우는 사람 되게 많아.
그래.
좌절하는 사람들이 많아, 애가 너무.
아.
일단 SBS 일 오이실 회비부터 내고 시작해.
아니, 오늘 꽝손 특집은 진짜 광수, 저 그리고 석진이 형을 위한 특집 아닙니까?
이렇게군요, 이렇게.
예? 하도 운이 없는 편인데 우리에 비해서는 좀 나아요.
가려져 있는데 아우.
굳이 따지면 형도 이쪽이에요.
잠깐만, 이런.
어디?
말하면 되는 거잖아요.
아, 그럼.
진실 얘기하면 되죠.
진실만 하면 되지.
어? 진실을 말하면 뭐 통한데 뭐.
그냥 진실만 하면 되잖아.
자, 광수부터 시작할게요.
솔직히 송중기에게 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한다.
아, 질문, 아, 난이도 있네.
아, 짜증나.
야, 근데 이거는 답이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? 아, 질문, 아, 난이도 있네. 난이도 있네.
아, 짜증나.
야, 근데 이거는 답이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?
예!
아니에요?
예!
어.
밀리지 않아?
밀리지 않는다고?
오케이, 해.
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해요.
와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잠깐만.
예!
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한다?
난 개인적으로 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
자신감, 야, 너. 자신감, 야, 너.
와.
야, 너.
와.
와, 장난 아니야.
어, 진짜?
잠깐만.
와, 지가
아니, 내 생각이,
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거야?
섹시하고 송중기한테 안 밀려.
아니, 내 생각인데. 아니, 내 생각이잖아요.
형, 쟤는, 쟤는 거짓말한 게
아, 지가 섹시하다고 생각하고 여자 얘기하고
야,
아니야.
틀린 적 있다고 생각하고.
그럼 앉아봐. 알았어.
지금 지금 너, 너 지금 이쪽에서
너, 야, 너 그럼 한 번 더 해봐.
야.
사이코패스 나왔어, 지금.
사이코패스가 왜?
진짜, 진짜 그렇게
자,
한 번 더 해봐.
생각하면.
한 번 더 해봐.
나 저
가.
그래.
이상한 애.